배경지로 새로운 창작의 세계를 열어보세요. 대한 유광무광 양면 배경지는 다양한 촬영이나 인테리어 연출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한 장으로 두 가지 느낌을 즐기실 수 있어 경제적이고 실용적입니다.
Artlist dot i o.
중형 크기인 육십 엑스 백삼십 센티미터로 소형 스튜디오나 개인 작업 공간에 딱 맞으며 유광면과 무광면이 양면으로 구성되어 있어 조명이나 분위기에 따라 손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매끄러운 표면은 사진 촬영 시 빛 반사를 최소화하여 선명하고 깔끔한 결과물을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간편한 사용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랫동안 새것 같은 상태를 유지하며 다양한 색상과 텍스처로 창의적인 연출이 가능합니다. 여러분의 창작 활동에 꼭 필요한 이 배경지로 프로페셔널한 결과물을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